도둑질하지 말라.
너무 심플하지. 이게 몇 번째 계명? 10계명 중에 8번째, 8계명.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오늘 제목을 본문보다 더 긴 제목을 정했습니다. 본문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목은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요즘 신문이나 인터넷 뉴스 보면 와, 저는 조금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우리 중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우리 친구들은 아니겠지만 핸드폰을 훔치는 학생들이 있대요. 핸드폰을. 길 가다가 이 어른 할아버지 분이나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이 지나가면 다가가서 이렇게 말한대요. 제가 핸드폰이 없어서 그런데 전화 한 통만 하게 해주세요. 그 전화를 이렇게 주면 전화하는 척 하다가 들고 뛰어 훔쳐가는 거예요. 진짜 우리나라 속담에 눈 뜨고 코 베는 식으로 앞에서 뛰어가니까 할아버지가 못 따라가는 거지. 그냥 들고 뛰어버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 경찰에 한 학생이 잡혔는데 뉴스에 나온 게, 그렇게 스마트폰은 12대를 그렇게 절도를 해가지고 중고 핸드폰 가게에다가 팔았대. 그 대당 10만 원, 30만 원씩 준대. 그 욕심에 도둑질을 한 거야. 갑자기 막 피리 땡겨? 그러고 싶어? <laughs> 그지 마요. 이거 도둑질이야. 얼마나 돈이 필요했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또 그렇지도 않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가지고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내가 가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가지느냐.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말하는 남의 거 훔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남의 거 훔치지 말아라. 그래서 오늘 본문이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은 남의 거 훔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잖아요. 남의 것을, 자기 것이 아닌 것을 강제로 가져오는 거, 훔치는 거. 남의 물건을 슬쩍 가져오면 도둑질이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우리가 아는 그 일반적인 도둑질 말고도 상대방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이렇게 속여가지고 자기가 이득을 챙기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도둑질.
우리 뭐 험한 표현을 들자면 뻥치는 거지. 뻥치고 자기가 뭔가 가지는 거지. 옛날에, 요즘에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몰라. 깡시골에 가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도시에도 있었어요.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도시에쯤 이렇게 빈 공간에 가면 한 번씩 왔어요 왔어 애들은 가라 이런 <laughs> TV에나 나올 게 목사님 어렸을 때는 있었어. 애들은 가라 그러고 막 사람들에게 약판, 일명 약장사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녔던 시절이 있어요. 유리병을 막 머리로 깨기도 하고 입에 기름을 넣어갖고 불 부어갖고 막 불쇼도 하고 막 이랬어요. 주먹으로 돌을, 진짜 돌을 깨트리는 건지 뻥을 친 건지 모르지만 그런 차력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결국은 차력을 보여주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 뒤에 사람들한테 약을 파는 거야. 일명 만병통치약. 이 약 먹으면 모든 병이 다 낫는데 그럼 막 전부 다 혹해가지고 차력 보다가 사요. 근데 그거 하나도 아니지. 안 고쳐지는 거지. 완전히 가짜 약이지. 이건 뭐야? 뻥쳐서 남을 속여서 자기 이득 주머니 채우는 이거 도둑질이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나 상대방한테 말할 때 거짓말 아니면 과장된 말 하지 않도록 정말 여러분 스스로 잘 단련을 조심하셔야 돼요. 나도 모르게 나는 막 과장하고 뻥치는 경향이 있다. 스스로 절제하고 조심해야 돼요. 그게 도둑질로 갈 수 있어요. 그 실제 가격은 얼마 하지도 않는데 비싼 것처럼 속여서 거짓으로 속여서 그 차익을 자기가 가지는 것도 역시 도둑질이에요. 그것도 도둑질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우리는 정직하게 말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정직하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언어 습관이 나에게 이렇게 딱 습득이 돼버리면 나도 모르게 도둑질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8계명을 어길 수 있다. 8계명. 그래서 말을 정직하게 하는 훈련이 스스로 항상 절제하면서 해야 돼요. 그리고 남의 것을 훔치지 말아야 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주인이 아니요. 항상 무언가를 가질 때 정당한 노력을 지불하고 가져야 돼요. 정당한 노력. 노력하지 않고 무언가를 내가 가지려고 기대를 한다, 행동을 한다. 그거 도둑질이야. 그것도. 공부도 하나도 하지 않고 시험 시간에 친구들 시험지, 친구들 이 컨닝해가지고 점수 올린다. 그거 도둑질이에요. 그것도 도둑질이야. 여러분. 공부 하나도 안 해놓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거, 그거 도둑놈 심보잖아. 그거 도둑질이야. 자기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그것을 하지 않고 한 것처럼 이득을 보려고 하면 그건 도둑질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도둑질하는 거에 해당돼요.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물건만 도둑질이 아니에요. 시간도 도둑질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많은 사람들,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뭐든지 일은 쉽게 하고 돈은 많이 받고 싶어. 일은 조금 하고 월급은 많이 받고 싶어. 이거 무슨 심보야? 어? 이거 도둑놈 심보잖아. 도둑질하는 거야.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아야 정직한 거지. 일은 요만큼 해놓고 월급은 이만큼 받고 싶다. 그런 회사 어디 없나? 그런 회사 없어. 찾지 마. 찾는 자체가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야? 도둑놈 심보가 있는 거야. 스마트폰 걸고 도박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인터넷으로. 있어 없어 학교에? 그런 친구 봤어 못 봤어 너희들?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도박하는 친구들 요즘 있어. 학교에서. 난 그냥 충격받았어. 뭐 화투, 인터넷 화투, 원카드 뭐 이거 가지고. 요즘에 동전으로 하는 짤짤이 요즘에도 있냐 고등학교? 막 이거 하는 거 있어? 다행이다. 그거는 없어서. 이거 전부 도둑질이에요. 도둑질이에요. 정당한 나의 노력의 대가가 아니고 요행이나 우연을 기대해가지고 내가 많이 뭔가 벌겠다. 도둑심보야. 크게 말하면 로또에서 내가 1등 당첨한다. 그것도 도둑심보야 사실. 요행을 바라는 거야. 요새 로또 얼마예요? 모르죠. 나도 안 해봐서 모르는데. 몇천 원 하나? 몇천 원 해갖고 몇십억을 받고 싶은 그 마음이 뭐야? 도둑심보야. 도둑심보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8계명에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남의 것을 훔치지 말아야 된다. 그건 그게 정확히 들어가 있는 거고, 정당한 노력을 하지 않고 많은 것을 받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이런 것들이 도둑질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봐봐요. 상대방에게 당연히 내가 줘야 되는데 주지 않고 떼먹으려는 거. 그거 도둑질이야. 그거 도둑질이야. 오랜만이야. 친구에게 빌린 돈이 있으면 돌려주는 게 당연하지. 빌린 물건이 있으면 돌려주는 게 당연하지. 그런데 친구가 달라고 하지 않는다고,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다고 해서 모른 척하고 떼먹는 거. 그거 도둑질이야. 크든 작든.
다른 친구를 험담하고 욕하고 친구의 어떤 명예와 인격을 깎아내리는 것, 그것도 도둑질이야. 8계명에 말하는 도둑질에 포함돼. 어떤 물건을 훔치는 것만이 도둑질이 아니야. 한 사람의 인격을 깎아내리고 험담하고 욕하는 것, 그것도 도둑질이야. 8계명에 포함되는 거야. 도둑질하지 말래. 어때? 그런 친구들이 있어 없어? 우리 친구들은 없다고 나는 생각을 믿고, 학교에 그런 친구들이 있어 없어? 한번 생각해봐. 그거 도둑질이야. 물건을 훔치는 것만 도둑질이 아니야. 사람의 마음을 도둑질하는 거야. 사람의 마음을. 협박하거나 이래서 뭐 비밀을 말하게 하고 그걸 가지고 약점 잡아서 흔들고, 이거 도둑질이야. 그리고 요즘에 우리나라에도 참 악한 분들이 뉴스에 나오죠. 힘들게 온 외국인 노동자들 일 많이 시켜놓고 줘야 될 월급을 떼먹고 안 주거나 반만 주거나. 뉴스에 한 번씩 나오잖아. 악덕 사장들. 도둑질이야. 도둑질이야. 여러분, 도둑질은 어떤 물건을 물리적으로 남의 것을 훔치는 것만이 아니에요. 도둑질은 결국은 하나님의 것을 훔치게 돼 있어. 시간이든 사람의 인격이든 마음이든 이거 전부 다 도둑질이 돼. 하나님은 그걸 다 포함하셔서 8계명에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있잖아. 와, 그러면 와, 이 도둑질, 이 8계명을 도둑질하지 말라는 거를 지키는 게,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구나. 쉬운 일이 아니네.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도둑질하지 않고 8계명 하나님이 말씀하신 도둑질을 하지 않고 정당한 수고, 노력을 통해서 건강한 인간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생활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도둑질하지 않는 것인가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면 있잖아요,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거를 하면 도둑질을 당연히 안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모세를 지도자로 삼아서 광야에 나와서 40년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기억해야 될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애굽에서 그 노예 생활 가운데서 애굽에서 탈출한 것도 자기들이 한 게 하나도 없어.
그리고 광야에 나와서도 그 메마른 광야에서 40년을 어떻게 먹고 살아? 먹을 것, 물, 뭐 전부 다, 옷, 신발. 자기들이 농사지어서 밥을 먹은 것도 아니야. 집을 지으면서 살아간 것도 아니야. 옷을 만들면서 신발을 만들면서 40년을 산 것도 아니야. 그런데 굶지도 않고 옷을 입혀주시고 신겨주시고 40년을 광야를 지나게 하셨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해주신 거예요. 모든 것이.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보여주는 아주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이스라엘의 광야 40년. 여러분, 여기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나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우리 게 아닙니다. 진짜 주인은 우리가 아닙니다. 물건, 생각, 지식, 지혜, 모든 것 다 우리 것이 아닙니다. 이거를 오늘 이 시간 8계명 앞에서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위탁받은 거예요. 진짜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잘 사용해 라고 맡겨주신 거예요. 진짜 주인은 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하나님의 어떤 지식이나 물질이나 모든 것을 맡아서 사용하고 운용하는 사람을 성경은 청지기라고 불러요. 청지기. 우리 것으로 가지고 내가 사용하고는 있지만 그것은 내 것이 아니고 진짜 주인은 하나님의 것인 것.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 그것을 맡은 사람을 청지기라고 불러요. 청지기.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고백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내게 주신 물질, 내게 주신 어떤 재능, 은혜, 달란트, 지혜, 지식, 능력, 스펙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고백하면서 살아야 돼요. 고백하면서. 여러분, 목사님도 그게 경상도 출신이 돼갖고 잘 안 되는데, 사랑하면 남녀관계에 이렇게 연인이 되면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사랑을 표현해야 된대요. 근데 경상도 사람이 특히 이게 잘 안 돼, 표현이. 창성 형제 잘 돼? 오, 잘 된대. 부산 출신인데 왜 잘 되지? 나는 잘 안 되는데. 그래서 사모님한테 맨날 내가 찐빠를 먹거든. 잘 안 된다고. 사랑한다는 것은 표현이 되는 게 더 중요해. 표현이 돼야 돼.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께 받은 청지기로서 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계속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어. 도둑질하지 않을 수 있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을 내가 청지기로 사용하고 있다. 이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내 것인 양 막 쓸 수가 있어. 그럼 하나님 걸 도둑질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자면, 다 하지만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자면 특히 눈에 딱 띄는 게 뭐냐? 헌금 생활이에요. 헌금 생활. 우리 성도들한테. 헌금은 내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게 헌금이잖아. 그런데 그거를 단순하게 주일 왔으니까 그냥 출석했다, 그냥 대충 그냥 드리지, 이게 아니에요. 돈 몇 푼. 하나님이 뭐가 없어서, 하나님이 거지예요? 구걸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그거 아니잖아. 우리에게 모든 걸 주신 분이 뭐가 하셔서 너 헌금해 이러겠어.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신 분이. 헌금의 마음이 그게 아니란 말이야. 언젠가 말씀드렸죠. 11조, 우리 수입의 11조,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된다. 10분의 9는 내 거고 10분의 1은 하나님 거야. 이게 아니에요. 11조의 헌금 의미는 내게 10가지를 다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 전부 다 하나님 겁니다. 그 고백으로 10분의 1을 하나님께 되돌려드리는 게 11조야. 10분의 9는 내 거고 10분의 1은 하나님 겁니다. 이게 아니야. 그게 고백이야. 청지기의 고백. 내게 주신 거 전부 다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하나님께 그 고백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게 헌금의 의미야. 그게 고백이에요. 헌금의 의미를 잘 생각하시고 잘 알고 있어요. 내게 주신, 이제 헌금을 떠나면 내게 주신 물질, 내게 주신 재능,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 고백이 이어져야. 나는 청지기일 뿐이다. 그것을 잊지 않고 고백하는 친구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받습니다. 아름답게. 그게 청지기 삶을 실천하는 거예요. 청지기 삶. 여러분, 청지기로 사십시오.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하는 것 중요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서두에 말씀드렸죠. 무엇을 가지느냐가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어떻게 가지느냐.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하나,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훨씬 더. 도둑, 청지기. 하나님 우리에게 도둑질하지 말라 8계명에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도둑의 위치에 설 수도 있고 청지기의 자리에 설 수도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청지기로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청지기는 주인의 뜻에 따라 자기가 위탁받은 것을 사용하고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한번 봐봐요. 여러분 통장 다 있죠? 적은 금액이든 많은 금액이든 은행에다가 돈을 맡겨요. 그쵸? 그 돈이 은행 돈이에요? 아니잖아. 맡긴 사람 거잖아. 그런데 그것을 고객이 맡긴 그 돈을 은행에서 마음대로 사용한다. 그럼 그건 뭐야? 도둑질이잖아. 우리 거지 은행 게 아니야. 맡긴 사람의 거지. 똑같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셨어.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지 우리 마음대로 사용하면 도둑질이야. 그것이 시간이든 재능이든 물질이든 뭐든. 청지기는 그것을 내게 맡기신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는 사람이야. 그게 올바른 청지기야. 여러분 청지기로 살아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건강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뭐 재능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많은 것들을 주셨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다. 그런 청지기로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8계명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비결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내게 10가지를 맡기신 하나님이 100가지를 맡기셔요. 청지기의 삶을 잘 살아가면 더 많은 것을, 왜? 여러분 봐봐. 은행에다가 내 자금을 맡겼어. 그런데 그 은행이 너무너무 그 자금을 잘 관리를 해가지고 이자가 많이 붙어. 근데 옆에 은행은 보니까 관리를 잘 못해갖고 이자가 점점점 작아져. 어느 쪽에 더 많이 맡기겠어? 앞으로. 이자 많은 쪽에 맡기지. 하나님이 원규한테 은사를 많이 주셨어. 5달란트 주셨어. 열심히 해갖고 5달란트 남겼어. 하나님 가만두실까? 오! 저 자식 좋은데 좀 하는데? 그럼 요번에 10달란트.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정 목사한테 5달란트 맡겼어. 다 까먹고 빵원 됐어. 와, 정 목사 저 목사라고 맡겼더니 못 쓰겠네. 안 줘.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잖아. 우리 마음도 똑같잖아. 안 그래? 잘 굴려서 이자 많이 주는 은행에 더 은행 더 저금 많이 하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는데 너무너무 잘 써. 아름답게. 그럼 더 주신다는 거야. 못 써. 그럼 잘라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면 당연히 안 주시지.
여러분, 청지기로 살아가십시오. 청지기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정말 아름답게 잘 사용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큰 것으로 맡기십니다. 8계명 뭐라고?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은 단순히 도둑질하지 말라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것들을 내가 청지기로서 잘 사용할 때 이 8계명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많은 시간들과 물질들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사용해서 더 풍성한 것으로 만든 훌륭한 청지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